환자분들을 이렇게 많이 보시다 보면은 이제 기억에 남는 분도 또 꽤 있으실 것 같아요.
몇 년 전에 요즘도 그 환자분이 가끔 이제 저한테 연락을 주는데요. 암이 뱃속에 다 퍼져가지고 뭐 복막염 되고 그래가지고 도저히 이제 살 수가 없는 상황이 돼가지고 환자가 코마에 빠졌어요. 그냥 의식 소실이 돼가지고 막 그랬는데 그 전부터 이제 딸이 있었고요. 딸이 아기를 가지고 만삭이 거의 출산 때가 됐는데 손녀 보는 게 서로 다 소원이었거든요. 나도 제 손녀 보고 죽고 싶다. 우리 딸도 엄마한테 손녀 보여주고 싶다. 그래가지고 그 뭐 출산을 하고 저희 산부인과 교수님들한테 부탁해가지고 인큐베이터까지 <laughs> 부탁을 해가지고 애 낳고 그 다음날 데리고 왔거든요. 근데 엄마가 눈을 떴어요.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이 나옵니다. 그러고 나서 몇 달 더 애기 조금 보시다가 그러다 돌아가셨죠. 그런 일들을 보면 우리가 삶의 의미와 또 여러 가지를 많이 배우게 됩니다. 환자들한테.
이게 저 교수님께서 완치한 환자 줄에도 또 서주셨다고요.
아주 굉장히 좀 쇼킹한 일이죠. 왜냐하면 약혼을 해놓고 이제 3기 암에 좀 심한 대장암이 걸렸거든요. 네, 그래가지고 이게 굉장히 좀 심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약혼하신 분이, 약혼녀가 항암 치료하고 이런 동안에 정말 그렇게 잘 챙겨주고 맨날 같이 병원 오고 이런 이제 수술 끝나고 이제 3년 지나서 예, 어느 날 결혼하는데 저한테 줄에 서달라고 그래가지고 예, 지금 애 둘 낳고 잘 살고 있습니다.
야,
아유, 다행입니다.
야, 이거 다행이다.
참 다행이에요. 아니 그저 우리 그동안 이제 교수님께 치료를 받고 간 환자분들이 써주신 편지가 있는데 교수님께서 또 모아두셨다고 하네요.
여기 있습니다. 먼저 이게 첫 번째 편지인데요.
아이고 참.
이 환자는 예, 굉장히, 굉장히 좀 가슴 아픈 환자인데요. 이제 그 젊은 아빠가 이제 항암 치료, 뭐 치료 다 하고 안 돼가지고 나중에 이제 밥을 먹게 수술 한번 해줬는데 또 바로 재발을 했어요. 바로 재발해가지고 막 상태가 나쁜데 제가 환자한테 그랬거든요. 뭐 저 끝이 되면은 끝을 얘기해줘야 되니까요. 이제 얼마 못 살 것 같은데 항암 치료하느라고 병원에 있지 말고 그냥 집에 가서 애들하고 좋은 기억 남기고 가라. 그리고 뭐 그랬더니 뭐 얼마 있다 돌아가셨는데 한참 있다가 딸이 뭐 한 달 동안이 너무 좋았다고 그렇게 또 편지를 <laughs> 보냈네요.
여기 보니까 따님만 보내신 게
따님께서
예, 부인하고.
아니라 그 환우분의 아내분, 그리고 큰딸, 작은딸, 온 가족이 이렇게
예.
편지를 보내셨군요.
감사함을 편지로 이렇게.
아, 여기 보면 아내분께서 교수님 덕분에 조금이나마 애아빠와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. 끝까지 저와 애아빠 걱정해주신 그 마음 잊지 않고 노력하며 열심히 살겠습니다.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이렇게.
아유, 참, 이게 참.
우리가 이제 치료할 때까지는 치료를 다 하다가 정말 우리가 우리 신해철의 노래도 있듯이 말이죠. 우리 앞의 생이 끝나갈 때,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 때 과연 우리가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. 그래서 제가 부탁하는 거는 제발 병원에 좀 입원해 있지 말고 항암 치료 우리가 조금 더 연장하려고 하지 말고 온전할 때 식구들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게 그게 더 중요한 것 같다. 한 달의 행복함을 남은 사람들이 기억했다는 거 아니에요. 아버지한테 좋은 기억을. 그 시간 동안 애들이 아빠랑 그래도 시간을 보냈다는 거에 고마워하니까.
그리고 이 편지도 한번 형이 읽어주시면 어떨까?
네.
여기 이렇게.
박규주 교수님께 병든 이 몸을 두 번씩이나 수술해 살려주신 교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2017년 대장암 수술도 잘 해주셔서 만 6년 동안 잘 살게 해주시고 이번에도 재발한 직장암 여러 곳에 전이된 암도 잘 수술해서 다시 한번 살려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수술 안 받겠다고 거부하는 저를 위해 살려주겠다고 수술 받으라고 야단치고 가신 교수님. 다른 환자 수술 중에 오셨다는 간호사님 말 듣고 저는 정말 감동을 받았습니다. 한 생명 살리려고 진심으로 노력하는 모습 존경스럽습니다. 휴일에도 쉬지 않고 회진 오신 교수님, 오직 환자들을 돌보시고 살리시는 교수님이야말로 진정한 의사십니다. 교수님 존경합니다. 그동안 교수님 속 많이 썩여드려줘서 거의 뭐 지금 <laughs> 야, 이게 얼마나.
아니 근데요, 그 좋은 것만 읽어주셔서 그렇지 또 저랑 안 맞아서 저 싫어하는 환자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
예. <laughs> 아니 환자 가족분들한테는 편지를 받는데 정작 가족분들은 이렇게 또 챙길 여력이 없으신 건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이 또 많다 그래요.
예, 제가 저희 집사람하고 뭐 저희 가족들한테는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. 그래서. <laughs> 우리 장모님은 원래 위암이셨고, 우리 어머니는 뭐 담도암, 우리 집사람은 또 폐, 뭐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사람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좋은 얘기를 해주려고 노력을 하죠. 재발한 지 지금 1년 반 됐는데, 근데 약 먹고 지금 다 좋아졌는데 그냥 맨날 내가 그저께 하도 우리 마누라 depression 돼가지고 내 세운상가에서 난 30년 만에 하모니카를 사가지고 하모니카 불어줬다 내가. <laughs> 기운 내라고. 걱정을 해가지고. 내가 얘기했지. 사람 인생은 걱정한 대로 풀려요. <laughs> 아이고 연희 씨, 요번에 뭐 큰 폭풍을 하나 겪었다고 생각하겠지만은 다 괜찮아질 거니까 믿음을 가지고 너무 예민해지지 말고 하고 싶은 거 편하게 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오래오래 같이 삽시다. 고마워. 이거 이렇게 하나? 이렇게? <laughs> 아유, 당신 없으면 나 시체야, 알지?
아니 이제 이렇게 바쁜 교수님이신데 정년인 지 한 3년 정도 남으셨다고 합니다. 환자들 걱정으로 요즘 저 잠을 좀 설치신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어떻습니까?
<laughs> 그래서 뭐 저한테 오는 환자들이 좀 심한 환자들이 많거든요.
아, 그렇군요.
여러 특히 뭐 이제 다른 데서 이제 뭐 수술을 못 한다거나 안 한다거나 이래서 그렇게 찾아오는 환자들이 많은데 <laughs> 네, 그런 후계자를 정확하게 만들지 못해가지고요. 제가 조금 아직 3년 남았으니까 누군가 열심히 해줄 거라고 좀 믿습니다.
아니 이게 저 뭐 아까 이게 대장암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께 좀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좀 있다고요.
제가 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그러면은 제가 아까 환자들한테 배운다고 막 얘기를 했지만은 잘 버티고 잘 자기 병에 대해서 잘 투쟁하고 이런 사람들 보면 항상 가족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자기에 대해 충분히 배려해주고 생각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, 자기가 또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 부분은 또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가 제일 제가 이제 뭐 환자들 많이 봤지만 우리가 제일 아쉬운 거는 이제 이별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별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제 서로 배려하고 그런 마음을 깊이 먹고 또 서로 서로 도와주는 그런 분위기를 엮으면은 나머지는 저희 의료진이 최선을 다해서 봐드리겠습니다. 가족과 정말 나를 위해주는 사람들의 사랑이 결국 이 투병 과정에 있어서 가장 큰 힘이 되거든요. 제일 또 인상에 깊었던 환자는 시골 할머니인데 진짜 뭐 3기 대장암 그래서 뭐 가족들이 참 맨날 참 챙겨주고 그런 집안이었는데 할머니가 항암 치료까지 다 끝나고 몇 년을 보다가 이제 할머니 그만 오세요 그랬거든요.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불러들었어요. 의사 선생, 내가 진단이 뭐였어? 내가 진단명이 뭐야? 그래가지고 제가 대장암 3기였어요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아 그렇구나 그러고 가셨어요. 마음이 편하면은 모든 게 다 수월하게 잘 됩니다. 이렇게 다. 그래서 중요한 거는 가족들이 걱정해주고 가족들이 위하는 마음이 있고 그러면은 환자가 훨씬 더 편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고 솔직히 얘기하면은 정말 치료 성적도 좋아질 수 있겠죠. 마음이 편하니까, 마음이 편해지니까. 엄마 손이 왜 약손이겠어요?
사실 그게 바로 가족이거든요. 그 가족의 마음이 만병통치약입니다.